오늘 이사야 15장 말씀은 이사야 13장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주변의 열방들, 이스라엘과 유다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그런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하는 말씀 가운데 모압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 그리고 롯의 두 딸 사이에서 태어난 비극의 산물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 우르에서 불러내실 때 조카 롯도 함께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지켰으나 조카 롯은 그 땅을 떠나 소돔 고모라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심판하실 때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로 롯과 그 가족은 가까스로 그 땅을 탈출합니다. 그리고 탈출하던 중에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아 소금 기둥이 되고 롯과 그 두 딸들은 동굴로 피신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롯의 두 딸들은 세상의 악한 것들만 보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다 하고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아버지를 통해서 자녀를 생산합니다. 그렇게 해서 생산한 자녀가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조상이 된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이 모압도 긍휼히 여기시고 이스라엘에게 싸우지도 말고 진멸하지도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계속 하나님을 떠나 살았고 이스라엘 민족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민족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모압 왕 발락은 거짓 선지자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저주가 실패로 끝나자 싯딤에 음란한 여자들을 풀어놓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여인들의 꾀임에 빠져서 성적으로 타락하고 이 죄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셨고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모스라고 하는 우상을 섬겼는데 이 그모스 우상에게 아이를 불태워 죽이는 아주 잔인한 우상 숭배를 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살던 민족이 바로 모압입니다. 이 모압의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됩니다. 1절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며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모압 알, 모압 기르, 이 두 지명을 거론하고 있는데 모압 알은 모압의 수도고 모압 기르는 모압에서 가장 견고한 요새를 말합니다.
그리고 모압 알은 지리상 모압의 가장 북쪽에 있었고 모압 기르는 가장 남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압 알과 모압 기르를 심판하시겠다 하는 것은 수도부터 견고한 요새까지, 저 북쪽에서부터 남쪽까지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이 심판으로 모압이 하룻밤에 멸망하여 황폐한 땅으로 변할 것입니다. 하룻밤에 찾아온 갑작스러운 심판입니다. 세상의 심판은 어느 정도 대기하는 시간도 있고 재판도 거치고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미리 경고는 하시지만 언제 임할지 알 수 없는 하룻밤 사이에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깨어 근신하고 깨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1941년 12월 7일은 일본 비행기가 하와이에 있는 진주만을 기습했던 날입니다. 그날은 주일이었습니다. 주말에 많은 군인들이 외출하여 술을 마시고 춤을 추고 놀다가 늦게 들어와 깊은 잠을 자고 있는 바로 그때 일본 비행기들이 공격을 개시한 것입니다. 그 시각 레이더실의 군인이 레이더에 많은 비행기가 태평양 쪽에서 날아오는 것을 발견하고 상부에 보고하니까 상부에서는 아군 비행기가 연습하는 것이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 비행기들이 진주만에 정박 중인 애리조나호를 폭격하여 단 10분 만에 침몰되었고 그날 미군 1200명이 죽었습니다. 지금도 하와이에 가면 애리조나호가 침몰된 그 자리에 기념비가 세워져 있어서 그때의 비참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심판의 날은 하룻밤에 갑자기 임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기름 준비하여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심판을 당할 때 모압이 취한 태도입니다. 7절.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심판날에도 그들은 재물과 물질 가지고 시내를 건넌다, 이래 말씀합니다. 누가 생각납니까? 예, 모압의 조상이었던 롯의 아내 생각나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불바다가 되고 그 땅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 그때도 물질에 연연해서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 모압도 이와 다르지 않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물질을 챙기고 재물 챙겨서 포도나무 시내를 건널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심판을 받는 자의 태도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다면은, 하나님께서 심판의 징조를 보이신다고 하면은 그 앞에 납작 엎드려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주시옵소서, 제가 다시는 하나님 앞에 이런 죄 범하지 않겠습니다. 살려만 주시면, 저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겠습니다 해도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킬까 말까 할 것인데, 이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재물 물질 붙들고 있는 어리석고 미련한 인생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길로 걸어갈 때 그때 그때 경고를 우리에게 보내십니다. 그때 하나님의 경고를 즉시 알아듣고 제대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지혜로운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민족에 대해서 애틋하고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5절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여기 내 마음이라는 말의 첫 번째 의미는 이사야의 마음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황폐해져가는 모압의 모습을 보시고 애통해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이 심판받을 만큼 죄가 있는 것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심판당하는 것 보시고는 또 마음이 아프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징계를 내리시면서도 그것을 보고 가슴 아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봅니다. 오늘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모압은 니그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라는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17장 7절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한 같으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개인과 가정과 나라는 그 잎이 청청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조국, 우리나라 모습 보고 정말 큰 위기 앞에서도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탐욕과 거짓으로 넘쳐나고 있는 요즘, 하나님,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은혜를 있게 하옵소서 눈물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청청한 가정이 되기를 안타까워하시고 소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교회 모습 가운데서도 혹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이 없는 것이 보인다면 애통해하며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통하고 눈물 흘리는 그 눈물 헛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서 흘리는 눈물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이 나라 민족이, 우리 사회와 우리 가정이 정말 하나님 의지하는 그런 가정과 나라가 되기를 절절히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이 기도 자리로 불러주심을 믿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들과 우리 나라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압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끊임없이 경고하시지만 또 급작스럽게 하룻밤에 임함을 기억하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늘 깨어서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것, 우리가 또 우리 가정들과 교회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눈물로 애통해하며 기도하라고 은혜를 베푸신 줄 믿사오니, 우리가 오늘 간절히 기도하는 이 기도에 응답하시어 우리 가정과 나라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 복된 가정, 복된 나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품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 가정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여 우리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